지금 보고 계신 곳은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역 일대입니다. 이렇게 청량리역 남쪽에서 청량리역을 바라보면 아직 개발되지 않은 주택가 위로 우뚝 솟은 주상복합 아파트를 볼 수 있습니다. 청량리역 일대에 있던 기피 지역을 모두 재개발하고 높은 용적률을 적용하여 올라간 고층 아파트이며 대표적으로 롯데캐슬 스카이 L65, 한양수자인 그라시엘 등이 있습니다. 용적률은 각각 롯데캐슬이 995%, 한양수자인이 991%입니다. 아파트 재건축할 때 용적률 상한이 있다던데 어떻게 이곳 롯데캐슬과 한양수자인은 900%가 넘는 용적률로 개발될 수 있었을까요? 아파트가 들어서는 주거지역은 용도 지역별로 용적률 상한이 있습니다. 2종 주거지역은 200%, 3종 주거지역은 300%와 같은 식입니다. 이렇게 용적률 제한을 두어야 주거 환경과 도시개발 차원에서 최소한의 쾌적성이 확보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상업지구는 용적률 제한이 상당히 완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청량리의 경우 지역개발의 촉진과 주거 그리고 상업시설을 확충하는 목적 달성을 위해 이렇게 900%가 넘는 용적률 개발이 가능했습니다. 물론 도시의 발전 과정에서 이러한 고밀도 개발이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제가 직접 가본 청량리는 아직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들어온 주상복합은 입주기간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되었고 상가들도 아직 모두 채워진 게 아니라서 안정화는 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청량리는 안 그래도 1호선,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 경춘선이 지나고 그 앞으로는 환승센터가 있어서 매우 붐비던 입지인데 앞으로 더 많아질 유동인구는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철저한 대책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특히 앞으로는 교통뿐 아니라 학교와 같은 기본 교육 인프라에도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지역의 미래를 예상해 보려면 그 과정을 앞서 진행한 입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청량리에게 그러한 입지는 바로 왕십리입니다. 왕십리 역시 교통의 요지이며 낙후되어 있던 일대를 왕십리 뉴타운 사업을 통해 재개발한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청량리의 이러한 개발과 가장 많이 시너지를 낼 곳 역시 바로 왕십리 일대일 것으로 보입니다. 왕십리와 청량리는 서로 한정거장으로 수인분당선과 경인중앙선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청량리에서 남쪽을 따라 내려오다 보면 청량리 농수산물시장을 지나 동대문 구청이 있는 용두역과 청계천의 하류를 만나게 됩니다. 광화문에서 시작되는 청계천이 한강과 만나기 직전의 위치입니다.
청계천을 건너면 축산물 시장으로 유명한 마장동과 5호선 마장역이 나옵니다. 마장동 일대에는 마장동 현대, 마장동 삼성 래미안, 마장 대성 유니드, 세림 아파트 정도가 있지만 축산물 상권이 워낙 구석구석 넓게 펼쳐져 있다 보니 하나의 큰 생활권역을 형성하지는 못한 모습입니다. 세림 아파트 재건축과 마장동 한전부지 개발 이야기가 있지만 아직 시간은 더 필요한 분위기입니다. 마장동에서 남쪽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바로 왕십리가 이어집니다. 왕십리, 정확히는 상왕십리역 쪽에 왕십리 뉴타운 개발 사업으로 들어선 왕십리 뉴타운 텐즈힐 1, 2단지와 왕십리 뉴타운 센트라스 아파트가 있습니다. 청량리역 일대가 모두 개발된다면 그 영향은 청량리와 답십리 일대뿐 아니라 청계천 건너 이곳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지금까지 청량리역 일대에 높은 용적률의 주상복합이 개발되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와 한양수자인 그라시엘은 용적률이 각각 995%와 991%입니다. 주변을 압도하는 외관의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주거지역이 아닌 상업지역에 지어진 아파트라 고밀도 개발이 가능했습니다. 신도시처럼 백지에서 시작하는 개발이 아니라면 밀도 높은 건물들이 들어서는 것은 앞으로 자주 있을 것입니다. 전체 도시의 미관과 어떻게 어우러질 것인지, 교통과 학교 등 사람이 사는 환경은 어떠할 것인지 심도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고밀도 개발에 대한 교통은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사람들이 자가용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대중교통을 이용하도록 장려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기후동행 카드에 대한 소식, 뉴스를 자주 챙겨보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기후동행 카드는 서울 안에서 대중교통과 따릉이를 무제한 이용할 수 있는 정기권 개념의 교통카드입니다. 경기도와 인천도 비슷한 개념의 교통카드를 각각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서울, 경기도, 인천이 서로 정책 경쟁을 하며 따로 서비스를 준비 중이라고 하지만 이건 역시 언젠가 하나로 통합되어야 합니다. 도시는 행정구역으로 나누는 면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동하는 선으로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경기도와 서울은 사람들이 이동하며 행정구역은 별도이지만 하나에 연결되어 있는 생활권입니다. 강남과 동탄, 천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리적으로는 멀리 떨어져 있는 위치이지만 고속철도망과 대기업 일자리들을 통해 하나의 확장 강남권역으로 묶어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도시는 면으로만 봐서는 안 되고 연결되는 선으로 보아야 하는 예시입니다. 도시를 면이 아닌 선으로 보는 출발점에 선다면 남들보다 앞선 부동산 투자 인사이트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평소에 정말 좋아하던 김시덕 박사님의 신간 한국 도시의 미래에 담겨있는 이야기에 기반하였습니다. 저는 제가 걷고 보고 들으며 직접 느낀 입지의 특성에 기반하여 부동산을 분석하고 그 이야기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도시는 마치 생물과 같아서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입지, 가격이 오를 입지를 선점한다는 것은 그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는 의미이며 우리나라와 부동산의 과거와 현재, 미래의 변화를 가장 정확히 그러면서도 재미있게 풀어낸 책이 한국 도시의 미래입니다. 저는 원래도 김시덕 박사님을 참 좋아해서 우리는 어디에서 살아야 하는가, 철거되는 기억, 갈등 도시 등 김시덕 박사님의 저서들을 직접 사서 보았었는데 이번 책도 어김없이 너무 즐겁고 유익한 내용으로 가득했습니다. 마치 동네 어르신께 듣는 것 같은 흥미로운 과거 이야기부터 동네 1등 부동산 소장님께 듣는 인사이트 깊은 현재와 미래 변화 이야기까지 한 챕터 한 챕터 빼놓을 것이 없는 한국 도시의 미래를 읽어보신다면 어떤 곳을 피해야 하는지, 어떤 곳에 투자해야 하는지 깊이 있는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부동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